오늘의 주제는 식물성 기름의 진짜 건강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식물성이니까 무조건 좋다고 믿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름은 세 가지로 나뉩니다. 포화지방, 단일 불포화, 다중불포화. 이중 단일 다중불포화 지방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지만 포화지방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여 혈관을 막습니다. 즉, 코코넛 오일이나 팜유처럼 포화지방이 많은 식물성 기름은 오히려 줄여야 합니다. 반면 올리브유, 해바라기유처럼 고올레산 계열은 혈중 지질을 안정시켜 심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두 번째는 가공도입니다. 엑스트라버진, 냉착, 정제. 이 세 단어가 라벨에 보이시죠? 엑스트라버진 향과 항산화 성분이 살아있어 샐러드용, 정제유 불순물 제거, 볶음 튀김용. 단, 부분 경화유 혹은 트랜스 지방이 적혀 있으면 바로 피하세요. 이건 전 세계적으로 퇴출 중인 산업형 기름입니다. 세 번째는 사용법입니다. 같은 기름도 온도와 시간에 따라 건강 효과가 달라집니다. 샐러드엔 엑스트라버진, 볶음엔 정제 올리브유 카놀라, 튀김엔 라이스브랜 땅콩유, 들기름은 향용으로만 가열 금지. 그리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한 번 쓴 기름 재사용. 색이 탁해지고 냄새가 강해졌다면 이미 산화된 상태입니다. 이제 오늘의 핵심 정리 들어갑니다. 일. 식물성이라고 다 건강한 건 아니다. 이. 냉식엔 엑스트라버진, 가열엔 정제유. 삼. 들기름은 향용, 볶지 말기. 사. 한 번 쓴 기름은 즉시 폐기. 오. 주방은 기름 세 병 체계로 단순하게. 기름을 잘 고르는 건 건강을 고르는 일입니다. 오늘 저녁 장바구니엔 엑스트라버진, 고올레산 정제유, 들기름 이 세 병이면 충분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모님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건강 습관을 바꿉니다.